융전 농업사이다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융전 생물학연구소의 연구소장 농학박사 윤상희입니다. 저는 지금 충남 예산 소재 사과과수원에 나와 있습니다. 올해는 장마 기간 동안 상당히 많은 비가 내렸고, 비가 그친 후에 폭염과 강한 햇빛에 의하여 자외선 피해로 인해서 이렇게 상당히 일소에 걸린 과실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햇빛에 지금 바로 보이는 쪽에는 일소 피해를 받은 과일들이 꽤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강한 햇볕에 의한 자외선 피해로 발생되는 일소 피해를 예방하고자 굿바일소와 일소뚝의 관리 방안을 설명드리고자 예산지역 과수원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농업인들이 일소 피해를 예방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제품 중에서 탄산칼슘을 원료로 하는 제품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소 경감을 위한 탄산칼슘제는 탄산칼슘을 사과에 뿌리게 될 경우에 사과 과피에 큰 덩어리 형태로 부착이 되는 것과, 또 올해처럼 갑작스러운 소나기, 또 갑작스럽게 중간에 예보 없이 강한 비가 많이 내렸을 때 잘 씻겨서 또 일소 피해를 받을 수 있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또한 탄산칼슘은 꼭지 부분에 하얀 약흔이 묻을 경우에 수확기에 소비자들의 거부감이 발생될 수 있고 일일이 손을 닦아야 되는 문제가 있고요. 꼭지 부분에 착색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상품성이 떨어지는 이런 단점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융전에서 새롭게 개발한 굿바일소와 일소뚝은 탄산칼슘, 현재 일소 경감에선 가장 좋다는 탄산칼슘을 초미립으로 분쇄한 초미립 탄산칼슘과 과피에 고르게 묻을 수 있도록 천연 식물성 확산제가 들어있습니다. 또한 천연 식물성 보호물질을 사용해서 탄산칼슘과 천연식물 보호물질의 이중적인 효과로 강한 햇빛 자외선으로부터 일소를 예방할 수 있는 획기적인 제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융전 생물학연구소에서 시험한 결과를 보면 굿바일소와 일소뚝을 살포한 이후에 178mm의 강우가 내렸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사과 과수원에 와서 사과 표피를 관찰한 결과 표피에 고르게 굿바일소와 일소뚝이 유지하고 있고요. 178mm의 강우가 내린 이후에도 과피에 고르게 부착을 유지하고 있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금일 2시경에 가장 햇빛이 뜨거울 때 저희가 직사광선을 바로 받는 과피를 온도를 한번 측정을 했습니다. 햇빛을 받는 부분의 과피 온도가 49도가 넘어갔고요. 햇빛을 받지 않는 뒷면의 과피 온도가 39도 정도가 나왔습니다. 앞뒤 차이가 10도 정도 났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과실을 쟀을 때 한 35도 정도가 나왔습니다. 햇빛을 받는 쪽에 폭염으로 인해서 과피 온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자외선에 의해서 일소 피해가 받았고, 심해지면 이제 과피가 붉어지고 또 과피가 물러졌고 움푹 패이는, 그리고 상품성을 이룰 수 있는 사과가 많이 발생되게 됩니다. 따라서 금년도에 낮의 폭염, 강한 햇빛과 자외선으로부터 사과 과일을 보호하고 깔이 이쁘고 품질 좋은 사과를 수확하기 위해서는 굿바일소와 일소뚝을 반드시 살포하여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여름철 강한 햇빛에 의한 자외선 피해로 발생되는 과실의 일소 피해를 경감하고 잎의 엽소 피해를 경감하기 위하여 융전 굿바일소와 일소뚝을 사용하시어 깔 좋고 맛 좋은 고품질 사과 생산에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